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트로트 일 위 가수 임영웅의 루머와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이 들어주시고 임영웅 님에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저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음은 오늘 소식입니다. 최근 임영웅의 열혈 팬으로 알려진 요리 연구가 이혜정과 단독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혜정과 임영웅의 관계를 묻는 질문에 이혜정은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이혜정은 임영웅이 아이돌일 뿐만 아니라 이혜정 가족의 은인이기도 하다고 말했습니다. 이혜정은 눈물을 닦으며 평생 영웅이 빚을 다 갚지 못해요. 가장 절망적이었을 때 날 도와주니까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혜정은 남편이 장사를 해서 가족이 빚에 빠져있던 때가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이혜정은 임영웅을 저녁 식사에 초대했는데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채업자들은 이혜정 집에 찾아와 물건을 부수고 이혜정 남편이 빌린 빚을 갚으라고 이혜정을 요구했습니다. 이혜정이 당황해서 어찌할 바를 모른 채 임영웅은 사채업자들을 안심시키며 다음날 모든 빚을 갚겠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이 말한 대로 임영웅은 얼마 지나지 않아 이혜정 남편의 빚을 갚기 위해 이혜정에게 거액의 돈을 빌려줬습니다. 이혜정은 감동의 눈물을 보였고요. 이혜정은 그 돈을 영웅이한테 줬는데도 이 은혜를 비쳤어요. 얼마나 많은 돈을 빌려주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내가 위기에 처했을 때 저를 도와준 영웅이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이혜정과 임영웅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팬들의 감탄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한편 경기 사랑 이열매는 가수 임영웅의 팬클럽 임히어로 서포터즈가 보호 종료 청소년 자립지원 사업으로 구백만 원을 기부했다고 십육 일 밝혔다. 임히어로 서포터즈 팬카페에 가입한 천여 명의 회원이 클라우드 펀딩을 통해 모은 이번 성금은 만 이십 세가 되면 보호시설에서 자립해야 하는 청소년 네 명에게 개인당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씩 후원금이 전달된다. 시설에서 퇴소하는 아이들의 월세 보증금과 월세, 자립을 위한 생활용품 구입비 등으로 사용될 예정이다. 이번에 후원 대상자로 선정된 대상자는 퇴소하게 되면 나오는 자립지원금과 그동안 저축액으로 거주지 보증금과 생활비는 충당할 수 있었으나 생활용품 구입할 비용이 모자랐는데 도움을 받게 돼 걱정을 덜었다며 따뜻한 도움의 손길을 나눌 수 있는 어른으로 성장하겠다고 감사를 표했다.
임히어로 서포터즈 관계자는 어려운 환경에서도 성실하게 자신의 꿈을 이룬 임영웅 씨의 성장 과정에 감동받은 우리 회원들이 십시일반 모은 성금이 어려운 성장기를 보냈던 청소년에게 지원돼 더욱 뜻깊다고 기부 소감을 말했다. 한편 임영웅 팬클럽 임히어로 서포터즈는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자 이천이십 년 사월 결성됐으며 이번 기부로 사랑 이열매에 전해진 임히어로 서포터즈의 누적 기부액은 일억 삼천여만 원으로 집계됐다.